하나님의 대학 한동대학교 원재천 교수입니다. 지금 한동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한인세계선교사대회 준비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동대는 행사기간 동안 한인 선교사님들과 가정을 위해 보건/의료, 법률, 상담, 복지, 선교사 자녀 진학과 진로를 지원하는 사역과 사이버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한국 선교의 새로운 판을 짜고 계시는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도 선교 현장에서 영적 야전 사령관으로 고전분투하시는 우리 삼만여 한인 선교사님들을 응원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천이십일 년 KWMF 한인세계 선교사대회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받아 주소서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